케이비오 리그가 준비해온 아시아 쿼터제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당초 이천이십육 년 시행 예정이던 이 제도를 이천이십오 년으로 앞당기자는 일부 구단의 주장이 나오면서 찬성과 반대 의견이 격렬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리그의 국제 경쟁력을 높이자는 긍정적인 취지와 함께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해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는 우려가 맞붙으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최근 열린 사장단 회의에서 기아타이거즈가 이 문제를 두고 감정을 숨기지 않으며 회의장의 분위기를 뒤흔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시아 쿼터제는 일본, 대만, 호주 등 아시아 국적의 선수를 외국인 선수 등록 범위에 한 명 추가로 영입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연봉 상한선 삼십만 달러와 최근 이 년간 엠엘비 및 마이너리그 미출전 등의 조건이 붙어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리그 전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케이비오 리그는 외국인 선수 세 명을 허용하고 있으며 이 제도가 시행되면 최대 네 명이 외국인 선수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리그 전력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팬들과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연봉 상한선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남아 있습니다. 일부 구단에서는 삼십만 달러 상한선이 지나치게 높다며 이십만 달러로 줄이자는 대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문제는 실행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논의될 예정이며 구단 간 의견 차이가 큰 만큼 합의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아시아 쿼터제 논의의 한가운데에서 흥미로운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독립야구팀 토쿠시마 인디고스의 투수 이시카와 신키 선수가 기아 마무리 캠프에 테스트 참가를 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시카와 선수는 백팔십육 센티미터의 큰 키와 백오십이 킬로미터 강속구를 주무기로 일본 독립야구 무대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한 선수입니다. 올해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이, 윕 일 점 이영이라는 성적으로 토미존 수술 후에도 건재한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기아가 그의 테스트를 진행하는 배경에는 아시아 쿼터제 준비뿐만 아니라 외국인 선수 대체 전략의 가능성을 모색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시카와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의 마무리 캠프에 합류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일본에서 이십이 세는 프로 무대 진입에 있어 다소 늦은 나이로 평가됩니다. 특히 일본 프로야구에서는 매우 뛰어난 성적을 내지 못하면 팀의 지명을 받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이런 한계를 넘어 더 큰 무대로 도약하려는 그의 도전 정신이 기아와의 만남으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오는 최근 몇 년간 일본과 대만 등 아시아 야구 선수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선수들에게 상대적으로 높은 연봉과 수준 높은 리그 환경을 제공하며 많은 아시아권 선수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한 선수 영입 이상으로 케이비오 리그가 아시아 쿼터제를 통해 얼마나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시카와 선수와 기아의 만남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는 만큼 아시아 쿼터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었을 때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미리 가늠해 볼 수 있는 흥미로운 실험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아시아 쿼터제가 케이비오 리그에 도입된다면 국내 에프에이 시장의 과열된 몸값 문제를 완화할 수 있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현재 국내 에프에이 시장은 국제무대에서의 객관적인 실력에 비해 지나치게 높은 몸값이 책정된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 사이에서도 에프에이 계약이 팀 운영을 어렵게 만들고 있다는 불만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시아 쿼터제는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며 과도한 에프에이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도입 시기입니다. 과연 이 제도를 당장 내년에 시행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프리미어 십이 이후 일부 구단 관계자들이 조기 도입을 주장하며 논란에 불을 붙였습니다. 특히 에프에이 시장에서 원하는 성과를 내지 못한 삼성과 두산 등 몇몇 구단들은 아시아 쿼터제로 전력을 보강할 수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시행하는 것이 유리하다며 강한 찬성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화, 케이티, 엘지 등 에프에이 시장에서 대형 계약을 맺은 구단들의 입장은 정반대입니다. 조기 도입이 기존 구단 운영 계획과 에프에이 전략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기아타이거즈 또한 내년 시행에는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며 갑작스러운 변화는 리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조기 도입은 현재 진행 중인 에프에이 시장에도 치명타를 가할 수 있습니다. 삼십만 달러로 아시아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면 굳이 국내 에프에이에게 수십억 원을 쓸 필요가 있느냐는 현실적인 질문이 나오면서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 남아있는 국내 중상급 투수들이 영입 우선순위에서 밀려날 가능성이 큽니다. 흥미로운 점은 팬들 사이에서도 조기 도입을 둘러싼 의견이 갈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프에이 시장에 과열된 몸값이 문제였던 만큼 아시아 쿼터제가 국내 선수들의 몸값 거품을 줄일 기회라는 점에는 환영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조기 도입이 갑작스럽게 논의된 배경 자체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팀에서 아시아 선수 영입 리스트업조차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리그 수뇌부 몇몇이 충동적으로 내년에 시행하자고 결정하는 것은 어처구니 없는 일이다. 실무와 거리가 먼 사장단의 즉흥적인 결정을 그대로 시행하는 것은 리그에 큰 혼란을 초래할 뿐이다. 이러한 반응은 팬들 사이에서 강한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잘 나가는 조직이 망가지는 사례 대부분은 이런 식의 톱다운 방식으로 수뇌부가 현장과의 소통 없이 내린 충동적인 결정 때문에 발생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는 리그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운영의 일관성을 흔들 수 있다는 경고로 해석됩니다. 일부 팬들은 구단 체제 확대가 선수풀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아시아 쿼터제로 이를 보완하려는 발상이 웃긴 소리라고 비판했습니다. 지금도 프로라고 부르기 힘든 수준의 재능을 가진 선수들이 많다. 아시아 쿼터제는 리그를 장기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겠지만 지금처럼 급하게 추진하는 것은 졸속 행정일 뿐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특히 팬들은 아시아 쿼터제가 갑작스럽게 시행될 경우 대만 리그와의 마찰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만 리그는 재창단 후 안정화를 진행 중인데 시즌 중반에 뛰어난 선수를 데려가면 대만 팬들이 강하게 반발할 것이다.
대만 리그는 이미 해외 리그의 선수 유출 문제로 불만이 큰 상황이다. 갑작스러운 시행은 리그 간 갈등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이천이십육 년 시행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은 십일월 말 스토브리그 한가운데 있는 시점이다. 십이월에 실행위원회를 열어도 바로 결정될 보장이 없다. 실행위 통과 후 이사회 상정과 확정 이후 선수 영입까지 진행하려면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 또한 이미 이천이십육 년 도입을 목표로 준비해왔다면 계획대로 진행하는 것이 리그 신뢰도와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동네 시장판도 아니고 국제적인 리그라면 원래 결정된 방향성을 흔들지 말아야 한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아시아 쿼터제 도입은 십이월 초 실행위원회에서 이번 사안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만약 조기 도입이 결정된다면 에프에이 시장부터 구단 운영까지 거대한 파장이 예상됩니다. 아시아 쿼터제는 단순히 외국인 선수를 추가하는 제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리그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고 선수 영입의 다양성을 확대할 기회입니다. 그러나 급변보다는 신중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리그의 발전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되새기며 이번 논의가 단순히 몇몇 구단의 이해관계를 넘어 케이비오 리그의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한편 내년 에프에이 시장을 앞두고 기아 타이거즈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부 에프에이 자원인 양현종, 최형우, 박찬호, 최원준, 이준영의 계약 상황과 더불어 샐러리캡 관리 전략이 팀의 스토브리그 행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팬들이 내년 에프에이 시장에서 강백호를 잡으려는 기아의 움직임은 이미 시작된 것 아니냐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가장 큰 관심은 기아의 프랜차이즈 스타 양현종과 팀의 베테랑 타자 최형우에게 있습니다. 양현종은 에프에이 재계약 가능성이 높으나 셀캡 부담을 줄이기 위해 유리한 조건으로 재계약을 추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최형우는 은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 마흔두 세 시즌을 맞는 그는 이미도 체력의 한계를 느끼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특별한 변수가 없다면 내년이 그의 마지막 시즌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은퇴가 확정된다면 기아는 셀캡 약 십일억 원의 여유를 확보하게 됩니다. 최형우가 내년에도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재계약 없이 은퇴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며 이로 인해 지명타자 슬롯 또한 여유가 생길 전망입니다. 기아로서는 강백호 같은 강력한 타격 자원을 영입하기 위한 재정적 유연성을 얻게 되는 셈입니다. 내부 에프에이 중 박찬호와 최원준은 둘 중 한 명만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박찬호의 기동성과 내야 수비 능력은 팀의 중요한 자산이지만 두 선수 모두 잡기에는 셀캡 부담이 큽니다. 이준영의 경우 재계약이 이뤄지더라도 낮은 금액으로 계약하지 않는 이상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내부 에프에이로 인한 셀캡 변화는 크지 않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탈은 보호 명단에서 빠질 가능성을 높이며 이는 외부 에프에이 영입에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기아는 과거 최형우, 나성범 등 대형 에프에이 영입에 적극적으로 나선 전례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적절한 매물이 나온다면 비슷한 방식을 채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아가 내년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을 두고 있는 이름은 다름 아닌 강백호입니다.
일 루, 좌우 외야 등 여러 포지션의 수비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강백호는 리그 내에서도 손꼽히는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나이와 타격 능력을 고려하면 기아가 그를 영입하기 위해 풀 배팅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내년 시즌 강백호가 일 루수로 완전히 정착하며 리그 최고의 공격형 일 루수로 자리 잡는다면 그의 에프에이 몸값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아는 과거 나성범 영입에서 보여준 것처럼 확실한 투자를 통해 강백호를 데려올 의지가 있어 보입니다. 최형우의 은퇴와 셀캡 여유, 그리고 내부 에프에이 정리로 인한 자금 확보는 강백호 영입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기아는 내년에도 통합 우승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강백호 같은 대형 에프에이 영입은 팀 전력 강화와 세대 교체의 완벽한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최형우, 나성범의 사례처럼 강력한 배팅을 통해 강백호를 영입한다면 기아는 향후 몇 년간 리그의 판도를 주도하는 팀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내년 에프에이 시장은 기아와 강백호의 만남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는 순간입니다. 기아가 과연 강백호를 위해 모든 걸 올인할지, 이제 팬들의 시선은 내년 스토브리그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시아 쿼터제 도입과 기아의 에프에이 전략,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